슬슬 가시죠. 바람이 차니까.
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대전 원촌교에서 출발하네요. 1월 11일, 예, 일요일이네요. 1월 11일 일요일 대전 원촌교에서 출발해 가지고 지금 전민동 엑스포 아파트 방향으로 자도를 따라서 가고 있고요. 오늘 코스는 금병산 임도 타고 비학산 싱글 타러 가고 있네요. 자, 오늘 날씨가 지금 영하 7도, 영하 7도 정도 가리키고 있고요. 다행히 바람은 많이 안 불어가지고 괜찮아요. 어제는 영상이었다가 날씨가, 바람이, 강풍이 막 불어가지고 추웠는데요. 다행히 오늘은 날씨는 온도는 낮고 바람은 안 불어서 너무 좋네요. 아, 비학산 싱글은 아주 또 저 세동 싱글처럼 아주 비단 싱글이죠. 어제 눈이 와가지고 살짝 얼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산속이라. 그래서 오늘 싱글 타기 아주 좋은 코스 같아요. 저 앞에 엑스포 아파트가 보이죠? 전민동. 현재 시간은 9시 10분을 가리키네요. <laughs> 최고로 추운 것 같아 오늘이. 예, 이런 날도 막 런닝 하더라고. 마라톤 하시는 분들은 그룹으로 뛰더라고. 아, 똑같은겨. 이게 다리를 놓네. 다리를 봐. 어디랑 연결하는 거야 이게. 야. 아, 엑스포 아파트를 통과하네요. 오늘은 너무 추워서 증기 양말 신고 왔네요. 그래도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으시오. 쌓인 거 보니까 살짝 덮을 정도로만 그렇게 눈이 왔네요. 팀 레이싱 온 벙짱님, 봄비님, 봄비형님, 벙짱, 벙 지금 라이딩 하고 있고요. 코끝이 시리네요. 코끝이 싫어. 아, 엄청 춥다. 오늘이 최고로 추운 날 같아요. 어이구, 뭔 차가 온대? 자, 자. 아, 이렇게 추워도 타야 돼요. 오늘 아까 오다 보니까 저기 마라톤 크루, 마라톤 하시는 분들도 이 추위에 그냥 막 그룹으로 달리기 하더라고요. 아니, 자전거도 마찬가지로. 아.
나 이 길은 처음 가네. 저 윗길로 갔지.
아, 이게 좋아요.
아, 연결돼 있어?
요즘은 그 소마가 다 있어요.
나 이 길은 처음 타봐. <laughs> 있는 줄도 몰랐어. 지금 아들은 어디 훈련해?
내일 가요, 내일.
아, 내일. 강진. 예. 상비군. 첫 대네?
그때인데, 그 이제 가가지고 이제 상비군 애들만 그 강진 코스를 계속 타는 거야.
어. 아, 아유, 고생하겠네.
내가 이제 다 고등학교 훈련가 있으니까 조금 교체는 하겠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숙소. 대천이면 골로 가지. 아, 눈밭이네요, 눈밭. 아, 6.34km 지점 통과. 용신교. 용산교가 아니라 용신교. 저기 앞에는 송강동이요, 송강동. 송강동 가면 이제 고개 하나 넘어야 돼, 고개. 예, 도로 uphill 하나 넘고, 금병산 임도 타다가 이제 싱글 타죠. 아, 진짜 춥다. 어허허허. 얼었어, 얼었어. 어이구, 여기 야구장 설치했구나. 이건 또 언제 설치됐대요? 잘 만들었네요, 야구장 아주 그냥. 아, 공기 상쾌하요, 아주. 옛날에는 비료푸대 타고 놀았는데, 옛날 어렸을 적에는 세파트. 예, 어렸을 때 세파트가 비료푸대 끌어주고 막 그러고 타고 놀았는데요. 비료푸대 탈 정도는 안 되네, 눈이. 쉽게 와시나. 자, 송강동 아파트 보이죠? 저 앞에 송강동 아파트. 칼바람, 칼바람. 야, 많이 붙었네, 창록이. 신구교를 통과하네요. 신구교. 7.7km 점 통과. 자, 송강동 도착이요. 이거 타고 넘어가면 신탄진이죠. 오른쪽으로 쭉 가면 신탄진. 얼어. 자, 오늘은 자도를 좀 많이 타요. 8km 좀 통과. <laughs> 자, 금남 구중로를 따라서 가고 있네요. 송강동 도착이요. 솔레교회. 구죽초등학교. 네, 구죽초등학교네요. 네, 9km 지점 통과. 대전 원청교에서 출발해서 구죽초등학교까지는 9km 나오요. 9km. 자전거도를 타고 쭉 가시죠. 아이고, 아이스다, 아이스. 여기 맞나? 절로 가는 거 아니야? 저기 고개? 절로, 구룡고개 절로 가야 돼요. 얼음.
여자만 장어집 있더니 여기는 남자만 추어탕이네. 둔곡 국가산업단지 우회전. 구룡고개요, 이게. 구룡고개 올라가는 uphill. 6% 경사, 7%. 7%대 구룡고개 올라가고 있어. 골지가 보인다. 화이팅! 아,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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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구룡고개요, 구룡고개. 여기 넘어가면 이제 둔곡동 국가산업단지. 후!
난 앞에 왜 이렇게 빨리 갔나 해가지고 돌아왔네.
<laughs> 아, 창릉이요?
어.
아, 자, 구룡고개 도착.
상록이 빵꾸.
구룡고개요, 구룡고개.
전화 안 받네?
땀나요!
출발했나?
<laughs> 땀나요.
전화 안 받네? 땀이 나요?
들치요.
아, 옷을 아까는 많이 추웠는데.
예, 언덕배기 올라오니까. 아, 구룡고개에서 다운이요, 이제. 아, 이제 금병산 임도를 타러 가요. 바람채 임도. 아이고, 막 염화칼슘 엄청 뿌려대시오. 허여요, 허여. 눈 온 것 같네. 이게 염화칼슘이요. 국제과학벨트 둔곡동. 아이고, 여기는 온도가 더 낮네요. 산에 막 눈이 엄청 쌓였시. 녹지도 아니요. 추워서. 둔곡동 도착이요. 둔곡 초중학교가 있죠. 여기는 대전 최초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함께 학생들이 수업을 받는 곳, 둔곡 초중학교. 아, 싱글이요? 야, 여기 처음 타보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일로 데려왔어 우리가 그때. 에이, 뭔 바람을 빼. 그냥 가면 되지.
아이고, 눈밭이네요. 예? 눈밭이요. 이 길이 아니요? 아이, 뽀드득 뽀드득 아주 소리 그냥 찰지네, 찰져. 아이고, 미끈다. 와, 낙엽 엄청 쌓였네. 둔곡동 싱글 타고 넘어가요. 아, 여기도 싱글 있네. 어, 싱글 좋네요. 어, 좋아요, 좋아.
왼쪽으로 가면
가시죠. 어이구야.
자, 둔곡동 싱글 이거 타고 이제 금병산 임도하고 만난대요. 저도 요 둔곡동 싱글은 처음 타네요. 아, 길 좋네요, 아주. 예, 그럼 일로 내려갔었구먼, 옛날이. 아, 비단 싱글이네요. 완전 좋아요. 아우, 너무 좋네. 지금 눈밭을 지금 달리고 있어요. 오르막이다. 아. 하세요. 우! 오! 화이팅! 우! 와. 산이 좋구만. 산이 좋아.
산 좋아요?
이 산이 좋아, 여기. 우리 멍멍이도 노네요, 멍멍이.
어우, 너무 미끄러운데요?
아, 으이차. 화이팅, 화이팅! 헤이! <laughs> 안녕하세요. 어허허. 잘 탄다! 아, 끝내준다.
그대로 타, 그대로 타.
예, 예, 예.
그대로 타, 그대로 타.
가요, 가요. 충분해, 충분해. 예. 나이스. 아, 길 좋다. 진짜 이거 몰랐으면 계속 도로 타고 갔어야 돼요.
어때?
아, 좋아요.
끝내주지?
아, 좋아요, 좋아요.
몰라, 여기 몰랐잖아.
예, 여기 처음 타는 거야.
좀 더 해야 돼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아, 잘 나와요. 예. 예, 잘 나와. 아, 열로 나오는구나. 예. 열로 오네. 아이고야, 여기 털을 바꿔놨네. 아, 이제 금병산 임도를 타러 가요. 둔곡동 싱글 타고 내려왔고요. 예, 다음에 이제 금병산 임도 타고 올라가서 다시 금병산 싱글, 비학산 싱글 이렇게 타고 복귀하는 걸로. 좌회전.
설명 안 하세요, 선생님. 그 커뮤니티 생겨야 돼.
자, 14.3km 지점이요. 금병산 임도 타러 올라가고 있네요.